연예인이다! 나 아까 너가 그 예전에 그 리슨 스테이지에서 선잠 강의 올렸던 거 있잖아.
음,
그거 가지고 선잠 카피를 해봤거든?
음.
아, 더럽게 어렵게 찍어 놓으셨어요.
아, 뭐가 어렵습니까?
아니, 야, 그 전반적인 코드에 대한 설명이 그 칠 분짜리 영상 중에 칠 분에 나오는 게 말이 되냐?
<laughs> 아, 그냥 적당히, 어, 따라하시면 되세요.
야, 뭐, 아, 저 적당히 따라할 수 있습니다. 한번 평가해 주시겠습니까?
아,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럼 또 제가 또 스승님 앞에서 한번 그 한낮 오연
야, 뭐 나한테 배운 적도 없는데 무슨 스승이야, 스승은.
저 하루 배웠잖아요, 특강, 슬랩 특강.
아니, 선장을 치고 싶으면 내가 다음에 놀러 가서 알려줄게.
아, 저 그래도 그 강의 보고 피했습니다.
이걸 듣고 가겠어.
제가 한번 저질러 보겠습니다, 선생님. 아니, 왜, 이거 뭐야? 베이스 만들어놨는데?
어, 내 차에 새똥,
또?
차에 걸터 앉으려 그랬는데. 머리를 완전히 지금.
너도 머리가 난리 났구나.
어우, 나 이거 정리가 안 돼.
나도 지금 정리가 안 돼. 머리가 너무 애매해. 야, wonsang이 들어왔다고 백 명이 넘네. 자, 한번 선잠 저의 똑같은 연주 한번 들어주시죠. 그, 너, 너희 개, 거기, 거기 버전으로 할 거야. 그, 저거. 예전에 너네 그 스튜디오에서 찍.
어디 한번 해봐라.
아, 해보겠습니다. 스트랩 없노.
저 잠들어야지. 잠드는 것까지 해야지, 이렇게.
이거 해야 또 국룰이죠? 이것도 해줘야 된다고.
회색빛으로 물든 사람들의 표정과 힘없는 걸음, 나와 다를 것이 하나 없어.
야, 첫 번째 코드 뭐였지? 아.
어, 에이.
Don't have to be alone. 가끔은 서럽게 We are golden, feel this freedom. You're such a Could do everything. 그때를 기억해. We were golden. Our childhood.
아, 이구나.
We just want to play.
어디로 가는 거야? 우우우 우우우
야, 씨, 왜 이렇게 빨라?
기다려주지 않아. 우우우
아이,
우리는 언제 어른이 됐나? 떨어지는 일들에 달려가는 시간에 익숙잖아. 어느새 나도 낮보다 밤을 기다리고 있어. 꿈이 없는 걸 바라며
뭐였지?
해도 때 싣고서
천천히 해, 천천히.
But you don't have to be a We are golden, this freedom man. It's such a good do everything. We are golden, we are childhood. We just want to play with you. 어디로 가는 거야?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laughs>
그
wonsang이가 스피커 찢는 소리. 아.
지금이지.
<laughs> 잘하네.
We just want to play with you. 어디로 가도 어디로 가도 좋아.
좋아. 잘했네.
뭐하냐?
나 지금 잠깐 편의점 갔다가 이제 작업실 들어갈 거야.
들어가냐? 야, 맞, 어,
음, 내가 다음에 더 심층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 필요하지?
모니터?
응.
다음에 가지러 갈게.
응. 아, 소파.
아, 그거 나중에 얘기해줄게.
알았어. 고생해.
아, 빠빠이.
아이. 자, 지금까지 조원상 씨였습니다. 와. 원상이가 왔네요. 원상이 우유 사러 갔을 거예요, 아마. 원상이 항상 저, 작업할 때 우유를 항상 까놓고 하거든요. 음. 원상이가 팬이 많이 늘었네요. 깜짝 게스트라니. <laughs> 원상이가 제 깜짝 게스트가 된, 된다는 거가 조금 뭔가 느낌이 이상하네요. <laughs> 아마 우유 사러 갔을 겁니다. 그러게요. 원상이가 진짜 나타났네요. 그 이제 뭐 지환 calm down now. <laughs> 왜 이상하냐고요? 음, 지환 옵 라방에 온 거니까 깜짝 게스트 맞음. 암튼 그럼. 아이, 뭔가 그 맞긴 한데요. <laughs> 그냥 튕긴, 그냥 뭔가 원상이가 제 라방에 들어왔다는 것만으로 갑자기 팔십 명이 더 들어오시는 걸 보면은 약간 느낌이 이상하죠.
Both of both, ah, uh, both of you will love. Thank you. I love you, Jihwan. Thank, thank you guys. So my Instagram lives remaining one minute fifty of now. So 자존감 지켜. 아예 자존감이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은데요, 저는. <laughs> 아, 그럼요. 얘네바라는 한 몸이고요. 얘네바라가 뭐 해체한 것처럼 느껴지는데 아니에요, 그런 거. <laughs> 그냥 느낌이 신기해서 그래요.